1년 난 핸들링을 여태 못했다.
어, 누워있어. 기운 없어서.
요거 요거.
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 기운이 없어.
오, 받았다. 받았어.
장이 안 좋아서
그냥 먹었니? 하람이는 제 손을 절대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은데?
장이 맨날 설사만 해대는데 타면 안 되냐.
지금 1년을 같이 있어서 무서워하는 기미는 없는.
유산균을 많이 먹여야
손으로 주면 친해진다고 하네요. 아, 근데 손은 아직은 내가 무섭다.
장이 너무 지금 유산균 설사 잘하는 저기 유산균 있거든.
왜 하람이가 무서워해야 되는데.
그거 먹어.
이거는 그 뭐냐, 호박씨. 호박씨예요, 호박씨.
아, 죽겠어. 그러니 내가 얼마나 죽겠어. 아유, 기운 있냐고. 하나도 없지.
아, 무서워.
맨날 그 수분이 오빠 다 그냥 확 빠져나가는 거야.
아, 얘 옛날에 저 물어가지고 피가 났었어요. 그 트라우마 때문에 못하겠다.
옛날에 물뱅이
아, 이렇게 큐티큐티한 걸 내가 어떻게 해. 먹을래?
안 돼.
넌 내 손만 있으면 먹을 줄 알지, 이제.
이게 장난 아니야.
이상한 물체.
세균이 살아있질 않아. 그런 유산균.
아, 이게 뭐야, 떨어뜨렸어. 깜짝.
나 뭐, 병원 안 가는데 뭐.
아, 보셨죠? 쟤 엄청 빨라.
엄마는 병원 가서 그러지.
나 물을 것 같아.
나는 안 가서 그래. 과민성 대장이야, 과민성 대장. 조심해.
롤롤롤. 깜짝이야. <laughs> 왜 내가 놀라냐. 닿지도 않았는데 놀랐어. 아, 너무 무서워.
그러면 그 타고난 거 그거 뭐 어떻게 해. 뭐 오빠는 안 그랬어. 오빠는 맨날 아프다 그러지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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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빠는 그래도 남자니까 그나마 괜찮은 거야. 우린 여자라서 뭐해. 애 낳고 그러면서
얘 지금 제가 만지면 완전 이렇게
체질이 확 바뀌는 거야. 애 낳고.
롤롤롤.
오빠가 여자였어 봐. 오빠가 여자였어.
내 손은 먹는 게 아니야.
그나마 남자였으니까 그 정도.
발바닥, 발바닥. 너무 귀여우니까 준다.
여자들은 애 낳으면은 그냥 거의.